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고등학교에서 영어 가르치고 있는 김보라라고 하고요. 역시 EBSI에서 수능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1강에서 과연 수능 영어라는 게 무엇인가, 그리고 최근의 출제 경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빈출 소재 목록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수능 영어를 여러분이 선생님들께서 학교에서 가르치시면서 매번 저희 같은 경우는 내용이 막 바뀌어요. 그죠? 그래서 새롭게 모든 걸 새롭게 공부해서 학생들한테 또 새롭게 가르쳐야 되고, 요즘 들어서 참 소재들은 친숙해지는데 그 내용도 참 다양하고 어쩌면 이런 내용들까지 좀 다루고 있는지 참 세상이 복잡해지니까 다양한 소재들도 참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요. 사실 선생님 이제 가르치실 때 저희가 흔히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교과서로 수업을 이제 많이 할 때도 있잖아요. 당연히 뭐 고등학교 2학년 때도 학력평가 문제로 이제 함께 다룰 때도 있지만, 근데 교과서로 하다 보면 아무래도 내용이 좀 이렇게 한정적이니까 그 내용은 얼른 진도가 나가지고 그 내용을 깊이 있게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심화하는 어떤 문법 포인트들에 집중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을 겁니다. 내신에서는요. 그렇지만 사실 우리 수능 영어에서는 그런 스타일로 공부를 하면 안 되죠. 왜냐면 어떤 지문이 나올지 아무도 모르고 그냥 정말이지 뭐 새로 보는 지문으로 학생들은 그 속에서 독해를 막 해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 문장 한 문장 한 땀 한 땀 내신 교과서 읽듯이 나중에 그걸 다시 외워가지고 또 이렇게 얼마나 누가 성실하게 잘 외웠는지 뭐 그런 스타일의 시험을 보는 게 절대 아니니까요. 네, 그래서 학생들을 이 수능 영어에 준비시켜 주실 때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사실 빈출 소재에 대한 고민이라고 생각해요. 즉 학생이 관계대명사를 얼마나 아는가, 투부정사 동명사를 얼마나 이해하는가, 그것도 물론 중요한데 그거는 그냥 이렇게 해석하면 돼 라는 해석법 정도로 짧게 오히려 끝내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해석하기에 대한 인지, 그리고 이게 동명사야, 이게 주어야, 이게 어디까지가 뭐 서술어야, 요 정도를 볼 줄 아는 힘, 그걸 갖춘 상태에서는 그 다음부터 중요한 건 독해력이죠. 독해력. 네. 그래서 이게 정말 말 그대로 영어 독해 시험이기 때문에 어떤 내용이 이제 출제가 되는지 내용에 대한 연습을 학생들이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빈출 소재 목록을 알고 가르칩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소재가 되게 다양할 때 뭐가 빈출되는 것인지를 어떻게 압니까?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어떤 소재들이 최근 한 5년 내지는 6년간의 기출문제에서 출제가 되던지에 대해 한번 정말 마음 잡고 <laughs> 각 잡고 정말 싹 풀어 헤쳐가지고 모든 문제들을 놓고 이 문제는 어떤 소재, 이 문제는 어떤 주제구나 라는 그 주제별 sorting을 했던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EBS에서 강의를 하다 보니 이제 개념 강의를 찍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개념 강의는 제 이름을 걸고 하는 김보라의 무슨 무슨 뭐 독해 뭐 이런 스타일의 교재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만들 때 정말이지 제가 평소 하고 싶었던 어떤 연구를 하는 마음으로 책을 하나 쓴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어떤 소재가 빈출하는지를 봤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 목록이 이겁니다, 선생님. 첫 번째가 제일 많이 빈출했던 소재인데요. 교육심리입니다. 선생님 정말 우리 대학 때 교육심리 이런 거 많이 배우잖아요. 그래서 교육학과 심리학은 뗄래야 뗄 수가 없고 교육심리학 뭐 이런 것도 우리가 항상 배워야 졸업이 됐던 그런 과목인데 교육만 나오기도 하고요. 심리만 나오기도 해요. 그리고 유난히 심리와 관련된 실험들이 많이 나와요. 무슨 이론, 무슨 이론 해가면서. 그래서 인간 심리니까 우리 모두 관심이 있고 좀 흥미롭고 재밌는데 그거를 학자들이 어떤 식으로 실험했고 어떻게 논문을 썼는지 그 내용 가지고 자주 보이죠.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로 저희 학생 중에 한 명이 심리학과를 이제 전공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친구한테 너는 영어 지문 좀 읽잖아? 그러면은 네가 대학 가서 볼 심리학 논문 거의 다 읽고 갈걸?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을 정도로 정말 심리학 내용이 자주 나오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더불어서 심리 또 대인관계, 교육 분야까지요. 그리고 두 번째는 2위가 뭐였냐면 사실 교육심리가 거의 한 34%쯤 되더라고요. 전체 문제 중에서. 그리고 환경사회가 한 30% 정도 됐었습니다. 그래서 환경 얘기 요즘 되게 중요하죠. 지속 가능성 이렇게 해가지고 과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쓰고 있는 어떤 그 행위나 어떤 물질이 과연 앞으로도 계속 사용 가능한 건지 우리 후대에서도 이게 이용 가능할지 해가지고 지속 가능성이란 얘기, sustainability 이 어휘 정말 들으면 우리 모두 다 아 그래 빈출이지 맨날 나왔지라고 선생님들 다 기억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자원 얘기, 정치, 경제, 사회 이런 분야까지 제가 환경사회로 하나 묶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뭐 인간이 모여서 함께 할 때 항상 있는 그 사회적인 이슈들, 분쟁들, 갈등들, 공동체, 그 속에서 어떻게 리더십이 있고 뭐 이런 모든 얘기들이 여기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네, 인문입니다.
인문이라고 하면 역사, 네, 문화, 언어, language 그 부분, 그 다음에 문학도 나오고요. 뭐 셰익스피어를 비롯해서 철학 얘기도 사실은 많이 나왔었는데 최근에 철학이 살짝 좀 감소한 부분이 있어요. 너무 추상적인 소재들 배제하자라는 그런 취지로 출제 경향으로 좀 나오지 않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만 여전히 우리가 흔히 인문학이다라고 하는 그 인문 소재 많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 네 번째가 바로 네, 우리가 흔히 조금 영어 선생님으로서는 아, 나 이 부분 잘 모르는데 왜 자꾸 이런 내용 나오는 거야 라고 생각하곤 하는 뭐죠? 예, 과학의학 부분 많이 나오죠. 네. <laughs> 생명과학이나 물리, 지구과학, 의학 아니면 과학 일반적인 내용, 이 부분 소재 선생님 종종 보신 적 있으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떤 논문을 쓸 때 어떻게 참여자를 모집하고 그 참여자들이 뭐 중도 이탈을 했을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뭐 그분이 어느 정도 30% 정도 기여했으면 30%의 보상만 한다. 뭐 아니면 그에 대해서 압박을 느끼지 않게 한다. 중간에 멈추는 거에 대해서 뭐 이런 소재도 우리 자주 나왔었잖아요. 지문도. 그래서 과학 관련된 일반이라고 한다면 이게 뭐야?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실험을 하거나 아니면은 과학 논문을 쓸 때, 일반적인 논문을 쓸 때 이런 스타일로 이제 꾸려라 라는 그 논문 쓰기 방법? 뭐 그런 내용으로도 참 자주 나오곤 했어요. 그리고 영양, 건강 얘기, 웰빙, 영양 이런 얘기는 요즘 신문지상에서도 너무너무 자주 나오죠. 그래서 이건 정말 추상성과는 아주 거리가 먼 내용입니다. 그래서 건강과 영양, 운동 이런 얘기 자주 보이고 있고, 그리고 끝에서 두 번째는요, 예술과 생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정말 이 leisure가 중요한 시대죠. 여가. <laughs> 그래서 우리가 쉬는 시간에 무엇 하느냐, 어떻게 즐기느냐, 뭐 이런 스타일의 내용으로. 그래서 스포츠나 레저나 음악, 미술, 건축의 영화 분야까지 다양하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요, 그냥 영화 하나만 나오기보다도 영화와 경제 뭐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영화 산업에 대한 얘기, 스포츠 산업 얘기, 일반 산업과 비교해서 이런 스타일의 얘기도 종종 보이죠. 그리고 끝으로 이거 정말 last but not least예요. 끝이지만 이게 안 중요해서 끝은 아니에요 라는 얘기로 하고 싶은 소재가 바로바로 네, 컴퓨터 정보 되겠습니다. 이제 최근까지 이제 나와 있었던 각종 기출 문제들 봤을 때에는 가장 그 범주는 좁았어요. 그러니까 퍼센티지는 낮았거든요. 교육 심리가 거의 34%면 컴퓨터 정보 부분은 한 뭐 10% 언더였어요. 그런데 그렇지만 앞으로 출제될 가능성은 가장 높을 수 있습니다. 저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컴퓨터, AI, 로봇, 정보 이 부분 요즘 되게 핫한 섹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요즘 시험 문제 한번 잘 보시면 대부분 한두 문제는 꼭 요 정보, 로봇, 컴퓨터 이런 내용들이 하나 정도는 꼭 들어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저는 요즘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빈출 소재 목록 막 선생님 이렇게 쓰셨을까요, 혹시? 근데 이거 어디 있죠? 네, 이거 수능 특강 교재에 보면 뒷부분에 소재편에 그대로 있는 목록이기는 합니다, 사실요. 네, 그래서 기존에도 이런 목록이 이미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것들이 무엇이 더 많이 나오고 그 빈출 정도가 얼마나 되는지를 제가 한번 최근 기출문제로 sorting을 한번 해본 경험이 있어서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소재에 대해서 익숙하게 알고 있다 라는 거, 교사로서 그건 의의가 있는데 이걸 과연 우리 학생들한테는 어떻게 얘기를 해줘야 될까요? 사실 학생들하고 우리가 수업을 하다 보면 그냥 지문 해석에 급급할 때가 사실 더 많죠. 왜냐면 지문이 보통이어야죠. 사실 좀 이렇게 묵직하잖아요. 그러니 그 지문을 우리가 한 50여 분 수업을 하면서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좀 이해를 시켜야 되고 또 100% 다 잘하는 학생만 있지는 않으니까 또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좀 쉬운 설명도 가미를 해가면서 각종 예시도 막 들어가면서 친구들을 이렇게 이끌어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소재에 대한 얘기를 거의 안 한 채로 오히려 어떻게 하기가 쉬우냐면 한 문장 한 문장을 잘근잘근 씹어서 정확하게 설명하는 그 구문 해석에만 집중되는 경향이 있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학교에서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상 내용 설명을 하면서 조금은 전체적인 얘기를 하고 지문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생겼지, 어디에 포인트가 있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독해를 시킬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기보다는 너무 한 문장 한 문장을 해부하듯이 하고 있진 않은가. 그 생각에서 제가 그 걱정에서 그 우려에서 아하, 그거를 하는 게 결국 애한테 도움이 되면 하겠지만 100% 그거를 하기 위한 우리의 수능 시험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독해를 하는 눈을 가지도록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소재에 대한 공부를 안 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 경우는 저희 학급 학생, 저희 그 영어를 가르치는 고등학교 학생들한테 이 소재에 대한 리스트를 줬어요. 그리고 스스로 지문을 읽을 때 이 지문이 어떤 소재인 것 같은지 생각해 볼 기회를 줍니다. 물론 학생들은 당연히 100% 이해가 아직은 덜 된 상태인데 막 소재에 대한 얘기를 하면 자기들도 마음이 막 급하거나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들한테 꼭 주지시켜 주셔야 되는 거는 막 지문의 한 문장 문장의 분석이 수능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 한 문장 문장의 분석이 수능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
너희들이 필요한 거는 독해할 수 있는 힘이고 정말 어디 부분을 정확하게 읽을 건 딱 읽어야죠. 하지만 어느 부분에서는 아, 이런 예시구나 하고 넘길 수도 있어야 되고 전체적으로 무슨 내용인데 아, 이 컴퓨터 미디어에 대한 내용, 이거 내가 무슨 수업에서 배웠던 내용이랑 연결되는 거다. 아, 내가 이거를 어떤 식으로도 실험도 해봤었지. 내가 무슨 동아리 활동에서 이렇게 쓰기도 했는데 요즘 이런 내용이 나오는군. 마치 어떤 신문을 읽듯이, 매거진을 읽듯이 독해 자체를 자기가 이해를 하면서 크게 다가갈 수 있는 그 힘을 길러주셔야 되는데 너무 하나에만 집중해서 한 문장에 집중해서 그렇게 되지 않을 수 있도록 학생들한테 소재적인 언급 그리고 그거를 스스로도 분류해 볼 수 있는 그 연습을 좀 시켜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제가 아까 초반부 살짝 말씀을 드렸던 그 소재를 sorting했던 저만의 그 시간이 여기 이제 전체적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게 제가 만들었던 강의와 교재의 맨 첫 번째에 있었던 보물섬 독해편이라는 이름의 보물섬 지도입니다. <laughs> 나름대로 막 채색을 열심히 하고 막 그랬는데요. 사실 이 내용이 뭐냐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섬이 주변에 쭉 있고요. 그게 소재섬이에요. 그래서 교육심리섬, 환경사회섬, 무슨 섬, 무슨 섬 별로 이거는 이제 그냥 소재를 이렇게 섬별로 나누어 놓은 것이고 한 가운데에 있는 이 지문의 구조섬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좀 나눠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소재에 대해서 학생들한테 인지시켜라. 그건 좋다 이거죠. 그러면 아, 어떤 소재가 주로 나올 것 같아. 그리고 이런 소재가 자주 나왔더라. 아니면 시험을 보는 중에도 아, 이런 내용이네. 내가 기존에 알았던 무슨 심리, 아, 무슨 교육, 아, 무슨 환경, 어떤 내용, 지속 가능성, 그 내용하고 연결되는구나 라는 배경 지식을 자기가 쓸 수 있어야죠. 근데 그거를 하려면, 그걸 하면서도 지문을 이해를 하려면 지문의 구조에 대한 공부를 학생들이 꼭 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이 독해, 보물섬 독해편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학생들한테 먼저 지문 자체가 어떻게 생겼어, 일반적으로 그걸 먼저 가르쳐 주고 시작했어요. 선생님들도 느끼시겠지만 제가 지금 요번 두 번째 강좌에서 주로 하는 얘기는 한 문장 문장에 집중되어 있지 않고 지문 전체가 일단 어떻게 생겼고 그 전체라는 그 틀 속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지라는 얘기를 주로 하고 있는 거 아마 느끼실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지문의 구조 선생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어떻게 생겼나요?
첫 번째 문장에서는 소재, 주제를 소개하죠. 네, 그래서 보시면 요 주변에 교육심리에서부터 환경사회부터 과학의학, 그 다음에 여기 인문, 그런 다음에 예술생활, 컴퓨터 정보에 이르는 각종 소재가 어디에 문단의 첫 문장, 우리 그걸 흔히 introduction이라고 하죠. 도입 문장이에요. 그 도입 문장에 대체로 소개가 돼요. 어떤 형태로? 주어 형태로. 네. 그래서 명사 형태로 딱 들어가고요. 그렇게 도입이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그 도입을 그대로 받아서 한번 반복해주는 전개가 있든지 아니면 좀 더 쉬운 지문의 경우에는 어떻죠? 그 소재, 그 주제에 대해서 바로 주장을 딱 해버리죠. 네, 그래서 한 두어 번째, 세 번째 문장에서부터 바로 그렇게 주장이 탁 나와버리면 선생님들 다 회심의 미소 짓잖아요. 아, 이 지문은 조금 쉽게 가는 지문이구나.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선생님의 그 느낌도 학생들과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문을 하나하나 읽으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막 떨면서 해석하는 거에 급급하지 마시고 일단 도입부에서는 봐봐, 뭐 있었어? 이 소재네. 자, 그 소재 잡고 그 다음 문장에서는 뭐 얘기하니? 아, 여기서 바로 주장해버리는구나. 이 소재가 이래야 해 라고 말하는구나. 그럼 이 지문은 좀 쉬운 거겠다. 그치? 이렇게. 아니면 아직은 주장 얘기 안 했네. 아, 앞에 있었던 소재를 좀 더 설명해 줬다. 그 다음에 어떻게 가는지 보자. 이런 식으로 글의 흐름을 문장별로 이 문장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가시면서 지문의 구조에 집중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면 전개를 하든 주장을 하든 두 번째 파트가 나오고 나서부터는 이제 정말 세 번째 파트 중에 가면 어떻게 되나요? 정말이지 주장을 하죠. 그래서 읽다 읽다 도입부, 전개부 읽다 보면 그 다음쯤에는 정말이지 however 하면서 뭐 그렇지만 이게 중요해 하고서 아예 중요한 얘기를 해버립니다. It is essential, it is important 하면서요. 그래서 중요한 메시지 주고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 다시 결론 하면서 마무리하면서 끝나죠. 네. 근데 우리의 문장은 네, 지문이 그냥 네 문장으로 구성되는 건 아니에요. 네, 중간중간 막 예시도 있고 부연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지문의 구조를 볼 수 있는 힘과 이 구조 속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하는 시간을 가지시면서 학생들과 독해 수업 이어가 보시면 되게 균형 잡힌 독해 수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요. 마무리로요. 수능 영어는 영어로 된 교양 과목이다. 수능 영어는 네, 이건 1강과도 좀 연결이 된 부분인데 영어로 된 네, 교양 과목입니다. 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오로지 영어로 소통하기 위한 영어를 배우는 과목이 아니고 수능 영어는 영어로 된 교양 과목이다. 또 영어로 표현된 비문학 국어 지문 같은 거야 라는 얘기가 정말 소재에 대한 얘기를 하고 나면 정말 딱 떨어집니다. 그쵸? 이게 이 실체가 맞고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빈출 소재에 대해서 집중하고 지문의 구조에 대해서 학생들한테 집중시켜주는 법 얘기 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3강에서 또 뵈야겠는데요. 3강에서는 수준별로, 우리 학생들이 수준이 똑같지가 않죠. 네, 그래서 수준별로 어떤 식의 집중을 시켜주면서 공부를 시켜주면 될지 그 얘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꼭 만나요.